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행위, 공로였습니까? 아니면 믿음 때문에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여러분과 저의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족시키신 그 공로, 예수님의 공로를 여러분과 제가 믿음을 통하여 여러분과 저의 것이 되었고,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 안에서 육체적인 할례, 눈에 보이는 것을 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행위를 통하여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할례, 표피를 자르는 것이죠. 그 할례 받아야지만, 다시 말해서 외적인 어떤 것들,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그 공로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러한 그들의 태도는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자신의 육체를 신뢰하는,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그들을 향해서 바울이 오늘 빌립보서 3장 2절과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할례를 받아야지만, 예수님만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할례를 받아야지만, 육체적인 어떠한 공로가 있어야지만, 나의 행위와 나의 공로도 함께 있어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바울이 그들이 아니라 예수로 자랑하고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 우리가 곧 구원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체로 따지면, 어떠한 공로와 어떠한 조건들로 따지면 그들보다 훨씬 더 자랑할 것이 많았던 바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금수저 물고 태어난 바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8일 만에 할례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힘이 없는 자라고 말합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 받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족속 중에 이스라엘 족속, 베냐민 지파 중에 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혈통이 남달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순수 혈통, 집안은 뼈대 있는 가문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신앙이 좋은 3대, 4대, 5대 그 신앙이 좋은 부모님 밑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혈통이 좋을 뿐만이 아니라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성경에 정통하였고 거룩한 삶으로 유명하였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혈통도 훌륭하였지만 신앙적으로도 엄격한 생활을 할 정도로 그의 신앙 가진 것들 너무나 훌륭하였습니다. 바울의 신앙에 뜨뜻미지근한 것은 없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요, 전도하는 것에 힘썼습니다. 얼마나 그의 열심이 대단하였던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쫓아가서 먼 길까지 쫓아가서 잡아 죽이려고 힘썼던 그 열심, 신앙의 열심이 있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 바울의 종교생활을 오늘날로 아마 비유하자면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매일 구제와 십일조와 또 기도하고 말씀 보는 자였을 것입니다. 율법의 의로도 힘이 없는 자, 여러분과 저는 이렇게 이러한 바울의 모습처럼 살아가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경건 생활, 신앙생활에 대해서 부끄러움이 없다고 자랑할 만하다고 말할 수 있는 분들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외적인 조건들, 종교적인 열심, 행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랑하려면, 육체적으로 자랑하려면 너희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자랑할 수 있다고, 자기의, 나의 공로가 넘치고도 남는 자가 나라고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바울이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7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저들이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조건들을 내가 명예로이 여겼던 다른 모든 것과 함께 갈기갈기 찢어 쓰레기통에 내던졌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 저들이 육체적인 조건, 혈통, 종교적인 열심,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그 모든 조건들, 내가 명예롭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갈기갈기 찢어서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빌립보 교회 안에 할례를 통해서, 율법 준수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자들, 나의 의로움, 나의 공로를 붙잡고 있던 그들을 향해서 그들보다도 훨씬 더 높은 기준과 넘치고도 남게 갖고 있었던 조건들을 가지고 있던 그 바울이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명예롭게 여기던 외적인 조건들을 훌륭하게 갖고 있어도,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혈통을 가지고 있어도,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종교적인 열심이 있다고 한들, 거룩하신 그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자 자신이 자랑하였고 유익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그 모든 것, 구원을 얻는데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될 뿐이라고, 배설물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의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할례 받은 것이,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그가 히브리인인 것이, 좋은 가문인 것이 문제가 될까요? 아니, 율법을 준수하는 것 너무 좋은 일 아닙니까? 히브리인인 것, 좋은 혈통에 태어났다는 것, 좋은 가문, 바리새인이란 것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배설물과 같다고, 손해가 되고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것은 배설물이 아닙니다. 해악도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바울 자신에게 그러한 모든 것들이 배설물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손해, 악이라고 여겨진다는 말입니다. 좋은 것들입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금수저 같은 것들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면 좋은 것 아닙니까? 돈 많은 것 좋은 것 아닙니까? 건강하면 좋으신 것 아닙니까? 힘이 있으면, 무언가 움직일 만한 권력과 힘이 있으면 좋은 것 아닙니까? 인기가 있고 명예가 있으면 좋은 것 아닐까요? 혈통이 좋고 좋은 대학에 나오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면 좋은 것 아닙니까? 헌금 많이 하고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좋은 것 아닙니까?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외적인 모든 조건들과 종교적인 열심이, 왜 바울은 그것들이 다 쓰레기 같고 배설물 같고 악처럼 여겨진다고 그런 것일까요? 8절과 9절에 그 바울의 그 대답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바울이 추구했던 가치가 무엇입니까? 예전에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예수를 핍박하는 것이, 자신의 공로를, 자신의 혈통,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것이 그의 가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의 가치가 바뀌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기쁨, 영원한 만족을 주시는 분이심을 발견하였습니다. 더 이상 바울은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 무엇인가를 갈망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것들을 찾기 위해서 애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해서 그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런 모든 외적인 조건들, 종교적인 열심, 그런 모든 것들을 버립니다. 그런 바울의 인생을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라는 표현처럼 미친 사람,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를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 어리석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자일까요? 둘 중에 누가 더 손익 계산을 잘한 사람일까요? 누가 가치 판단을 잘한 사람일까요? 바울이 더 지혜로운 자였다면, 손익 계산을 잘한 사람이라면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갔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도 지혜로운 자, 손익 계산을 잘한 사람일 것입니다. 아니라면 여러분과 제가 바울은 어리석고 이익 계산을 잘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따라갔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은 미쳤거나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아니라면 오히려 그들을 미쳤다고 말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어리석은 자, 눈이 어두워진 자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붙잡는 육체를 신뢰하는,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그것들이, 내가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더 이상 구원해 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공로, 나의 의가 나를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자신이 추구했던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 안에서 참된 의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의 공로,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공로, 율법을 온전히 이루신 그 의로움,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님의 그 의를 나의 의로, 자신의 의가 아니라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만이 이루실 수 있었던, 예수님만이 이루신 그 의로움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 싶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참된 의를 얻을 수 있다고, 예수님 안에서 나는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다고, 예수님 안에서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그 지식이 내가 여태껏 추구하였던, 내가 붙잡으려고 애썼던 그 모든 것들에 비교하면 배설물, 똥덩어리야, 개똥이나 다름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품고 그분 안에 안길 수만 있다면 내가 더 이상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 모든 것들은 버려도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떠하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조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좋은 조건들, 어떤 노력들, 종교적인 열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의지하는데, 예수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된다면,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 모든 좋은 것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좋은 직장, 돈, 권력, 건강, 지위, 관계들, 그 모든 것들은 해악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배설물과 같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가치가 있지만, 아주 중요한 것이지만 예수님을 아는 지식만큼은 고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만큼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과 비교해 보니까 내가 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은 너무나 가치 없는 쓰레기와 다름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울의 그러한 모습, 그리스도를 얻는 기쁨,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는 그 충만한 그의 모습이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우리 이런 찬양 많이 하죠. 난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우리 수십 번 아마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런 찬양을 너무나 좋아하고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찬양을 하지만 저의 마음 가운데 다른 것들이 더 크게 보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만이 다른 외적인 조건들은 배설물과 같이 여겨진다고 이야기했는데, 저에게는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수많은 외적인 조건들이 예수님보다 더 좋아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소중한 것은 그리스도의 의였습니다. 바울에게 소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작년 초에 한 책을 추천받아서 읽게 되었습니다. 제목이 이러합니다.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혹시 읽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한 일본 저자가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을 지었습니다. 일본에 무엇이 많은지 아십니까? 온천도 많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많겠지만 지진이 많습니다. 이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을 쓴 그 저자가 지진으로 인해서 자신이 소유하던 그 수많은 것들이 지진이 한번 나니까 자신을 죽일 수 있음을 깨닫게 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짐들을 하나 둘씩 줄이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 책의 요지입니다. 그 책에서 저를 사로잡는 문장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물건을 줄이면 소중한 것이 보입니다. 내가 가진 물건의 진짜 가치, 사람, 친구, 그리고 현재의 인생까지. 제가 그 대목이 인상 깊었던 것은 제가 버리는 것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자꾸 쌓아둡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면서도 버리지를 못해서 그것들을 끙끙 싸매어 오느라고 고생을 했습니다. 자꾸 모아두고 있는 저의 좀 부족한 성향입니다. 그런 저에게 이 책이 던져주는 메시지는 버리지 못한다는 것은 뒤집어 보면 나에게 정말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요지에 따르면 무엇인가를 버려야 할 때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물건이든 사람이든 내가 무언가를 버린다는 것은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소중한 것을 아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함을 깨달았던 바울은 자신의 외적인 조건들을 배설물같이 여길 수 있었고 배설물과 같이 버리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버리고 계십니까? 혹시 예수님을 버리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여러분과 제가 외적인 어떠한 것들, 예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그 무엇인가를 붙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버리고 있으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을 자꾸 내가 붙잡고 있는 그 손에 쥔 무엇인가를 왜 버리지 못하고 계십니까? 나의 욕심 때문은 아니십니까? 헛된 것을 붙잡느라 그 영원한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이익인지 무엇이 손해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 한 구석에 나의 만족, 나의 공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어떤가를 붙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저 밖으로 밀어낸 적이 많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저 방구석에 내버리고 가끔 내가 필요할 때 먼지를 털어내며 찾지는 않으십니까? 근데 이 버리는 것이 내가 버려야 돼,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건을 버리는 좋은 방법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것을 사시면 됩니다. 더 좋은 것을 사면, 우리 성덕 목사님이 K3를 몰고 계시는데 벤츠 준다고 하면 모시겠습니까? 안 몬다고. 왜 안 몬다고 하냐면 그 몰 돈이 없기 때문에, 유지비가 없어서 안 몬다고 하지, 유지비가 있다면 당장 차 버리고 벤츠 받을 겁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더 좋은 것들을 갖게 되면 내가 이전에 붙잡고 있던 것들을 놓게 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가치 있는 분이심을 깨닫게 된다면, 그것을 발견하게 된다면 바울처럼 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 놓고 버리고 예수님만을 붙잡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
돈이 가치가 없습니까? 명예, 권력, 인간관계, 그 즐거움 다 가치 있는 겁니다. 다만 예수님의 가치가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가치 없어질 뿐입니다. 더 좋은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진정한 가치, 변하지 않는 것, 영원한 가치를 발견하게 될 때 여러분과 저는 내 손에 쥐고 있는 것, 붙잡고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놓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이런 일기에 이런 말을 쓰셨죠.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못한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 여러분과 제가 영원하지 못한 것을 붙잡고 있느라 영원하신 예수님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지 이 밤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주님을 의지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해악입니다. 나의 돈, 명예, 권력, 건강, 친구, 가족과 자녀마저도 나에게 즐거움을 모두 주는 그 모든 것도 예수님이 없다면, 예수님 앞에서는 다 배설물에 불과합니다. 이 밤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해서 그 어떤 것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갈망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